안녕하세요, 라이트하우스입니다. 지금 인구의 증가세가 감소 중이고 출산율도 한 명 이하를 찍기 시작했으며 조만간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를 초과할 예정인데요. 결국 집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인구는 줄어들게 되니 수요가 감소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집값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서울은 수요가 있다. 그러니 다른 곳들은 다 떨어져도 서울은 안 떨어진다고 하며 서울뿐만 아니라 다른 대도시들 역시 인구가 줄어도 끄떡 없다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과연 인구 감소에도 대도시들은 꾸준한 수요로 가격이 우상향할 수 있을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실 서울은 우수한 학군과 좋은 상권, 훌륭한 교통을 갖추고 있으며 일자리도 많아 사람들이 원하는 워너비 도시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구는 꾸준히 줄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를 보면 전체적으로 소폭 늘고 있으나 주요 도시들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말부터 인구가 가장 많이 감소한 곳이 서울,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감소한 곳이 우리나라 제이 도시라 불리우는 부산이죠. 같은 기간 순이동을 보면 서울에서 경기도로 백만 명이 넘는 인구가 유출되었고 인천으로도 십만 명 이상 유출되었으나 반대로 지방에서 유입된 인구는 많아봐야 부산에서 오만여 명이 들어왔을 뿐이죠. 입지별로도 자세히 살펴보면 서울 중심부에서는 서울 서부로 많이 이동했고 동남부에서는 성남, 용인, 하남으로, 서부에서는 김포, 고양, 광명, 부천으로, 동북부에서는 의정부와 남양주로 많이 유출되었는데요. 또 성남이나 하남에서는 광주로, 용인에서는 화성으로 유출되었고 부천에서는 김포로, 광명에서는 시흥으로, 김포에서는 화성으로, 고양에서는 파주로 인구가 유출되었죠. 의정부에서는 양주로 점점 더 외곽으로 인구들이 밀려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부산의 경우도 양산으로 많이 유출되었고요. 이렇게 아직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음에도 일자리가 많고 인프라가 좋은 대도시로 유입되기보다 오히려 외곽 지역으로 퍼져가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최근 경기가 침체되면서 일자리가 줄어드니 직장이 많은 대도시로 몰린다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경기가 침체되더라도 인근으로 퍼져나갈 뿐 주요 대도시로 사람들이 몰리면서 가격이 더 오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도 집값이 너무 높기 때문이죠. 외부에서 일자리를 찾아 유입되려는 수요들도 처음에는 대도시에 살고 싶으나 이미 집값은 돈을 모아도 살 수 없는 가격까지 올랐기 때문에 임대를 전전하다 결국 대도시가 아닌 외곽으로 밀려나게 되는 거죠.
외곽에 내 집 마련을 하고 몸테크를 하면서 조금씩 중심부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내 집 마련을 한 동네에 터전을 잡고 꾸준히 살게 되면서 익숙해지면 굳이 대도시로 들어올 필요가 없게 되는데요. 대도시만큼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외곽으로 밀려난 사람들이 모이게 되니 당연히 교통망과 함께 학군, 상권 등 인프라가 따라오게 되니까요. 게다가 정부에서도 인구 분산을 위해 각종 신도시와 택지지구를 개발할 때 교통, 상권, 학군 등의 인프라를 미리 갖춰놓기도 하고요. 지금도 서울 외의 수도권에 인프라가 좋아지고 있나요? 아니면 나빠지고 있나요? 지티엑스, 신안산선, 서울 지하철 연장 등 다양한 교통이 개발되고 있으며 대단지 신축 아파트들도 지속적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던 신도시와 택지지구 개발도 활발하게 진행 중인데요. 굳이 서울에 안 살더라도 이미 완성되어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일 기 신도시를 비롯해 최근 완성되어 가고 있는 이 기 신도시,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진하는 삼 기 신도시까지 자족시설과 함께 개발되며 인프라를 갖춰가고 있죠. 그럼에도 서울에 더 지어야 되는데 정비사업을 막아서 서울의 공급이 줄어들 것이니 공급 부족으로 서울은 오른다. 인구가 줄어도 서울은 꾸준히 찾는 수요들이 많아 서울은 오른다. 규제? 그래도 서울은 오른다. 완화? 당연히 서울은 오른다. 이런 답정너들이 무조건 서울은 오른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태까지 꾸준히 수요는 줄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또 자가 점유율 역시 대도시일수록 많이 낮아졌는데요. 이천육 년과 비교해 봤을 때 서울, 경기, 인천만 자가 점유율이 떨어진 상황이죠. 이는 실거주보다 투기가 많다는 뜻이며 집을 다 투기 수요들이 사서 실수요들이 내 집 마련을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대도시에 정착해서 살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대도시에는 끊임없이 수요가 들어온다고요? 게다가 고령화 문제 역시 점점 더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하면서 생산활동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데요. 지금이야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은퇴가 끝나지 않았고 그들의 자녀 세대인 에코 세대들까지 취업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일자리 부족 현상이 나타나지만 십 년만 지나도 생산활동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면서 오히려 사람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십 세 이상 육십 세 이하의 인구는 약 삼천이백만 명, 그리고 십 년 후에는 한 명도 사망하지 않더라도 이천팔백만 명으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은퇴 후 가장 살고 싶은 곳은 지금 살고 있는 곳보다 약간 하급지의 아파트나 전원주택을 찾습니다. 정말 잘 사는 사람들이야 대도시에서 계속 살겠지만 대부분의 은퇴 세대들은 하급지로 이동하면서 차익으로 노후 대비를 하죠. 그러니 은퇴 세대가 성인으로 유입되는 세대보다 훨씬 많다는 것은 대도시에 들어오길 원하는 수요보다 떠나길 원하는 수요들이 점점 더 늘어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인구가 줄어들어도 대도시에는 수요가 계속 늘어나게 될까요? 그러니 이제는 말을 바꿔서 지금 서울 등 대도시에는 인구가 줄어도 가구수는 증가하고 있으니 집값은 오른다고 하죠. 인구가 줄어드는데 가구수가 늘고 있다는 뜻은 당연히 일 인 가구가 많이 늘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선 일 인 가구가 무한정으로 증가할 수는 없는데요. 지금 서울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삼십이 퍼센트가 넘고 있으며 이는 매우 위험한 수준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십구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삼십이 퍼센트로 삼 년 새 삼 퍼센트나 증가했으니까요. 여기서 일 인 가구는 얼마나 더 증가할 수 있을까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집값이 올라서 비혼을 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일 인 가구 역시 꾸준히 늘어났지만 결국은 한계를 맞으며 가구수도 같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서울의 경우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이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가구수 감소를 겪어봤으며 언제 감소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다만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행복주택 등 일 인 청년을 위한 복지정책이 있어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을 뿐 청년 세대도 점점 더 줄어가고 있는 지금 조만간 세대수 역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일 인 가구가 늘어난다는 건 비혼 세대도 늘어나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는 인구 감소를 가속화시키는 요인이며 가구수 감소의 시작을 앞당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제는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가구수가 늘어날 것이라는 억지까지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 외국인 수요 다 반영된 인구 지표이니 그런 억지는 안 피우셨으면 좋겠네요. 그럼에도 인구는 줄어도 가구수는 계속 늘어날까요? 이들의 이론대로라면 조만간 영 점 오 인 가구까지 나오면서 수요는 늘어나니 집값은 계속 오른다고 하겠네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집값이 오르는 상황에서 대도시일수록 더 많은 거품이 끼었고 이로 인해 오히려 대도시들 위주로 인구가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인구 감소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서울, 부산 등 주요 대도시의 인구는 감소하고 있고 이는 인구가 감소하면 대도시로 몰리는 게 아니라 대도시에서 밀려나게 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죠. 게다가 집값 폭등이 남긴 재앙 영상에서 말했듯이 높은 집값으로 인해 출산율은 점점 더 떨어지고 있으며 특히 서울, 부산 등 주요 대도시는 더욱더 낮은 출산율로 장기적인 수요 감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울에는 수요가 끊임없으니 계속 오른다고요? 오히려 오를수록 수요는 줄어들고 있으며 지금 이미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거품이 너무 많이 껴서 실수요가 들어오기 힘들다는 소리인데 그럼에도 끊임없다는 억지를 피우고 있는데요. 결국 집값이 정상화되지 않으면 절대 대도시로 몰릴 수는 없으며 그때까지는 전국 인구 감소보다 더 빠른 폭으로 대도시 인구 감소가 일어날 것입니다. 대도시니까 살기 좋아서 사람들이 몰릴 것이다. 그 말은 정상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흘러가고 있을 때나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수요 공급 이론에서 수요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도 수요는 늘어날 것이니 집값은 오른다는 자료도 근거도 없는 뇌피셜로 호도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통계를 보고 이야기하시기 바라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역시 저런 호도에 넘어가지 말고 정확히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